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챔피언십 챌린지 랜덤 큐 도전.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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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승 성공해본다. 진짜로. 하, 어떻게 15승을 한 번을 못 해보냐. 참 뭔가 되게 아쉽단 말이지. 야, 근데 일단 비비 했는데 서지의 비 그냥 망했다 볼 수 있다. 여기서 잘해야 된다. 여기서 아, 슬로우 씨. 그냥 공 날려주고. 아, 나 진짜 와, 비 너무 스트레스 받아. 아, 나 첫 판부터 이거 스트레스 받게 하려고 이거 슈퍼셀 지금 견제하는 거야 뭐야 나. <laughs> 아, 미쳐 진짜. 하지마. 아, 비비로 저거 비상대하려니까 정신 나와버릴 것 같네 그냥. 아, 이거 맵 열리면 더 힘든데요. 더 힘들어요. 아, 할 게 없어. 비 괜히 했나봐. 야, 근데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다. 내가 할 게 없다. 상대 조합이 접근 불가요. 아, 자, 일단 0승 1패로 상큼하게 출발하는 이 챔피언십 챌린지 어디 몇 승까지 갈지 참 설레는 부분입니다. 아주. 네? 참 설레요. 야, 우리 팀 조합 봐라. 팽이다 모티스에다 미쳤다 이거. 아니, 뒤에서 그렇게 있으면은 심장, 스트레스 받아. 저 뭐야, 도건이 뭐해? 도건이? <laughs> 도건아 진짜. 야, 다 뚫었어, 다 뚫었어. 공 가져와. 다 뚫었어, 공 가져와. 아씨. 다 뚫었잖아 이거. 아예 진짜. 아, 나. 아, <laughs> 스트레스 받아. 아, 첫 판은 조합 억가에다가 두 번째 판에 이거 무슨 노쇼 모티스에다가 이거. 가지가지 하네 진짜. <laughs> 아, 진짜. 게임이 쉽지 않은데 이거 가자 가자. 잠깐만. 야, 가야 돼. 지금이야. 지금 못 넣으면 답 없다 이거.
아, 잠깐만, 너무 너무 나이스. 아, 패스 좋았다. 아, 다행이다. 아, 씨. <laughs> 1승하기 진짜 힘드네. 1승하기 너무 힘들어. 어? 오케이, 좋습니다. 지금부터 무패로 간다. 자신감이야. 어? 브롤스타즈는 자신감이야. 아이씨. 그래, 하지 말자, 야. <laughs> 야, 근데 오늘은 좀 심하다, 야. 오늘 정도가 지나쳤어, 이거는. 어? 야, 무슨 라고 하지만 바로 먹혔고. 야, 본계정에서 진짜 액땜 제대로 했으니까 부계정으로 가서 제대로 해보자. 인정? 인정. 지금이야! 완벽한 골각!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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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나이스! <laughs> 이거야. 이거야, 이거야. 어? 야, 지금이야. 근데 이거 아직 시간 많이 남아서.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패스, 패스. 놔줘, 놔줘. 오. 야, 이렇게 주면 위험하잖아, 이 자식아. 아이씨, 안 되겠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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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을 그렇게 주면 어떡하냐. 야, 제발 22초만 버티게 해주세요, 제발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어. 야! 야, 이 서지야, 너 왜 그러는 거야, 대체 나한테. 어? 긴장했구나, 너. 자, 공 쪽으로 빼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야, 첫 판부터 아주 그냥 긴장감 넘치네요. 아, 이거 아니다, 씨. 하, 아까 판처럼 골각을 어떻게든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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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, 두 명이 뭉쳐있어가지고 이거 안 돼. 아, 이거 해마 했는데. 상대가 뭉쳐있어가지고 이게 한 일렬로. 아쉬운데. 아, 까비. 와, 너무 아쉬운데? 아, 씨. 오. 아, 먹혔다. 아, 진짜 쉽지 않다, 쉽지 않아. 한 게임 한 게임이 그냥 개판나. 개같이 힘드네. 오! 넣었다. 오케이, 야, 너 이거 넣었지, 이거 넣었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넘기기 좋았고.
아, 진짜. 아, 엘프리모로 이기고 있긴 한데 게임 한 판 한 판이 너무 힘든데? <laughs> 일단 2승 0패긴 한데, 아, 씨, 무슨 게임 한 판 한 판이 머리가 너무 아프다. 오케이, 일단 맨디 잡고. 야, 이거지. 어어어어어, 뭐야, 뭐야, 나. <laughs> 그냥 구경 만들어버리기, 바로 그냥. 야, 이거다. <laughs> 아, 이거다. 이 맨디 그냥 당황해가지고 공도 그냥 빼지도 못하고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깔끔하게 3승 0패. 확실히 본계정에서 미리 고통을 다 받아놔가지고 게임이 좀 <laughs> 잘 되는 기분이 있는 것만 같은 기분. 이럴 때는 뒤로 돌아서 궁한방. 나이스. <laughs> 시원하다. 아, 이 맛이지. 타라는 이 맛이야. 시원하죠잉? 아, 오케이. 좋았습니다. 좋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6승 1패. 1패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6승 1패면은 아주 훌륭하죠. 예, 6승 1패면 뭐 상타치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 어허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챔피언십 챌린지 실패했습니다. 뭐 아쉽지만 서버 종료하기 전에는 한 번쯤 성공하지 않을까. <laughs> 그래서 이번 영상 끝.